안녕하세요. 솔뫼서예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 질문 영상을 예, 준비했습니다. 며칠 전 예, 구독자께서 현판의 글자가 궁금한데 주위 분들에게 물어도 해소가 안 되었다면서 문자로 연락을 해왔습니다. 예, 사진의 글자인데요. 한눈에 봐도 선뜻 알아보기는 어렵습니다. 먼저 글자부터 말씀드리면 해탈문이란 글자입니다. 에, 해자는 풀 해자고 탈자는 벗을 탈, 문자는 뭐 쉽게 아시는 알 수 있는 문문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절 입구에 일주문으로 불이문이라는 이름과 함께 많이 쓰는 그런 문 이름입니다. 아, 이런 글씨체가 초서이다 보니까 선뜻 알기 어려운데요. 이 초서는 풀이 바람에 흔들리듯이 날려 쓴다고 해서 붙은 이름으로 그만큼 많이 흘려 쓰는 것이 특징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이 형태로 쓰는지 자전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여기 있는 것이 예, 풀해자인데요. 풀해자는 이렇게 뿔각자와 칼도자 그리고 방패간자, 때로는 원래 글자는 소우자인데 이 소우자를 방패간자로도 이렇게 바꾸어도 씁니다. 그래서 그 형태가 나중에 좀 더 간략화되면서 이렇게 가로 세로로 가로 세 개를 이어서 쓰는 형태로도 쓰게 되죠. 그렇게 쓰는 것이 초서에서 이어 쓰다 보면 이 형태로도 써 쓰게 됩니다. 그렇게 하는 것을 조금 더 간략화시켜서 요 가로부터 쓰던 것을 세로부터 먼저 써서 어, 세 개 걷던 것도 이렇게 가로 두 획으로 줄여 쓴 것이 예, 요 형태가 예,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앞에 요 뿔각자 형태는 조금 변형을 시킨 것인데요. 요 형태를 요렇게 이제 흘려 썼던 거죠. 이렇게 흘려 씀을 조금 더 흘려 가지고 요 머리를 줄여 쓰게 되면 위에 머리를 점 찍고 점 찍고 감아서 이렇게 감아 써주게 됩니다. 그래서 요런 형태로 예, 앞에 뿔각자를 많이 변형시키고 뒤에 부분은 예, 칼도와 소자 부분은 이렇게 감아서 가로 두 개로 연결해서 요 해자 형태로 예, 초서를 예, 쓰고 있습니다. 물론 다른 형태 이렇게 양양자 모양으로도 이렇게 바꿔 쓰기도 하죠. 예, 그런 경우들도 예, 있습니다. 예, 뒤에 오면 이렇게 더 많이 흘린 횟수는 이렇게 더 많이 흘려서 쓴 이런 형태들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예, 사진에서처럼 요 형태대로 이런 형태의 해자가 주로 쓰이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예, 탈자를 보겠습니다.
예, 탈자, 예, 벗을 탈자가 우리가 이제 해서로는 이렇게 되죠. 이 벗을 탈자는 오른쪽 요 뭐 기쁠 태자 부분은 요 부분이 점 두 개하고 입구자 해야 되는 부분, 입구자를 이렇게 삼각형 사사사자 형태로 마-, 바꾸어 쓰고요. 그 형태를 나중에 흘렸을 때는 이렇게 짧은 가로역 하나로 줄여버리죠. 예, 그래서 그 형태를 이렇게 줄여서 쓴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많이들 소화를 합니다. 근데 앞에 요 달월자 형태 부분을 흘려 쓰게 되면 요 앞에 삐침 내릴 것을 초서로 쓸 때는 길게 내리지 않고 짧게 이렇게 찍어줍니다. 어, 이렇게 약간 겹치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흘러가는 부분도 있는데 그 부분에서 앞머리를 짧게 하고 그 다음에 달월자의 요 뒷부분을 이렇게 감싸서 앞부분에 요 점 두 개를 찍는 듯 이렇게 감아서 주게 되면 요 형태가, 예, 달월자의 흘린, 예, 초서 형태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예, 뒤에 있는 요 기쁠 태자 부분을 점 두 개 찍고 아래는 짧은 가로 하면서 어진 사람인 바를 이렇게 짧게 연결해 주면 이 글자는 충분히, 예, 알아볼 수 있겠죠. 예, 우리가 초서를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는 뭐 좋아서도 쓰고 이렇게도 하지만 요번 영상에서 절이라든지 어디에 가게 되면 이런 어, 초서 형태의 글자들이 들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가 글을 쓴다면, 어, 소화하고 소통할 수 있다면 또 다른, 어, 또 나름대로의 글씨 쓰는 매력이 그런 부분에 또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내가 굳이 초서를 즐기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그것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면, 에, 더없이 또 글 쓰는 즐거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오늘 이렇게, 에, 구독자의 질문 영상 해탈문이라는 글자로서 같이 영상을 함께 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